안녕하세요, 보배드림입니다. 오늘 소개해드릴 차량은 포르쉐 구일일 터보입니다. 이천십오 년식으로 삼만 사천 킬로미터대를 주행한 차량입니다. 정식 출고 차량임을 강조하고 있습니다. 아크라포빅 순정 머플러입니다. 이십 인치 휠타이어입니다. 선루프입니다. 엔진룸 보시겠습니다. 실내입니다. 핸들입니다. 핸들 리모컨과 paddle shift가 적용되어 있습니다. 계기판입니다. 계기판상 총 주행거리는 삼만 사천오십일 킬로미터입니다. 블랙박스와 하이패스가 적용되어 있습니다. 센터 fascia 보시겠습니다. 내비게이션과 후방 카메라가 적용되어 있습니다. 버건디 레드 색상의 시트가 적용되어 있습니다. 뒷좌석입니다. 트렁크 보시겠습니다. 지금까지 보배드림이었습니다. 감사합니다.